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. 3초 드립니다. 3,
지금 세 분 다 O를 하셨는데.
2, 1. 됐습니다. 다 틀릴 수도 있어요. 이거 몰라요, 이거. 죄송한데 알람 좀 꺼주실래요, 누가? 핸드폰 알람 울리고 있거든요. 예. 자, 이게, 왜냐면, 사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, 오늘 기준이에요. 그쵸?
어제 제가 하고 왔어요.
MBTI는 바뀌거든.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. 진짜 바뀌어요. 진짜로. 한 분 바꾸셨어. 한 분 바꾸셨어. 한 분은 X로 바꾸셨고, 두 분은 O로 가셨고.
바꾸신 거 맞아요?
바꾸신 거 맞죠?
확실하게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갑니다. 정답은요?
오! 제가 100번 해도 안 바뀌더라고요. ESFP가. 그냥 안타깝게 됐습니다.
너무 아쉬우시다.
그러니까요.
예.
아깝다.
아쉬우시니까 제가 가는 길에 뭐 하나 챙겨드릴게요. 제 사진 있어요. 제 사진 제가 챙겨드릴게요. 별로 안 좋아하시네. 예. 일단 챙겨드릴게요. 아셨죠? 자, 두 분이 남았습니다, 이제.
네.
두 분이 남았는데, 야, 즉석에서 낼 수 있는 문제 하나 가볼까요?
어떤 문제가 있죠?
아까 이제 반까지 나왔으니까 몇 번인지 맞추는 거 한번 가볼까요? 최근에 키 재봤어요?
아이, 키 아니요. 키는 언급하지 맙시다.
두 분. <laughs> 아, 왜? 귀여운데 왜? 귀여운데 왜? 아, 두 분 그러면 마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가위가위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! 인사, 인사. 네, 됐습니다. 자, 한 판입니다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
와!
오!
오케이, 1대1. 오케이, 오케이. 비겼고. 첫 번째 비겼고. 자, 두 번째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오!
뭐야?
와. 아, 죄송한데 일기장 하나예요. 어머니, 저 가만히 좀 계세요. 하나밖에 없어요, 일기장. 자, 세 번째 갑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죄송한데, 와, 씨름을 하라고요?
씨름을 하라고요?
선생님 왜 그러세요? 왜 씨름하면 안 돼요? 자, 네 번째 갑니다. 안 내면, 에?
안 내면 지는 거? 아, 잠깐만요.
아, 죄송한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 아, 농담이고, 그럼 뒤돌아볼까요? 그 대신 누가 이겼고 졌는지 예상할 수 있도록 환호하지 않기. 알겠죠? 자, 들어주세요. 두 분 다 손 위로 들어주세요. 위로 들어주세요. 네. 자, 그러면 안 내면 뒤돌지 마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스탑.
잠깐만. 뭐야?
뭐야, 화나지 않기로 해놓고 또 환호해. 화나지 않기로?
와, 진짜 이거 운명 아니에요, 운명?
그니까 좀 이상해. 지금 네 번째거든요? 죄송한데 그 10번 채우면은 일기장을 사서 다시 보내자. 10번 채우면 제가, 네, 괜찮죠, 그건 괜찮죠.
예, 아.
네. 자, 6번 남았어요. 자, 갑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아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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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Stop. 아, 돌아버리셨네. 그렇게 돌지 말라고 했는데. 자, 뒤도시고요. 확인하겠습니다. 아, 축하드려요. 와.